리치도 템 없는데?
우린 엄연한 인간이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카이사 궁극기 스킬 이름은 맞춰가라고요? 일단 실패를 누를 생각을 한번 해볼게. 어, 궁극기 스킬 이름? 공허의 질주? 사냥 본능, 씨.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느낌 있긴 했잖아, 공허의 질주. 공허의 질주 약간 느낌 있지 않았어? 나 맞출 줄 알았는데? 하이퍼랑 얘기해본 적이요?
기억,
얘기해본 적은 없는데 <clears throat> 하이파이브 쳐본 적은 있긴 한데.
모든 것처럼
직관 가가지고. 그거 기운 받아서 챌린지 온 건가 이거? 우리 바 선생님? 하이파이브면 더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이래령 죽지마!
내 손에 죽는 게 나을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김어띵. 드분형 뛴 거 아니지? 드분형 뛴 거 아니지? 뛴 거 아니지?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드분형 뛴 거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진짜 너무 무섭다. 어. 잡았다. 자, 끝까지 쫓아가볼까?
더블 킬.
자, W, 얍! 씨발. 여기?
그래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쫓아가보자. 바로는 끝났고. W 여기 써놓으면 일단 맞겠다. 플래시 빠졌고. 풀 Q 하려는 거 아니지? 다 할 거라고 생각했나 보네. 아! 씨발! 와, 이제 조, 버그 쓰지 너. 이거 아니잖아. 이거 방금 버그 쓴 거잖아. 와, 나 일부러 미니언 뒤에 있었는데 이거 진짜 버그 썼잖아 너. 신고할게 그냥.
정찰 모드 활성화.
오지마 오지마 어디야! <laughs> 야, 너 진짜 이건 신고할게. 미폰 이건 난 신고에 넣을 수밖에 없어 나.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제발. 야! 개새끼야!
우린 무기가 아니야.
내가 세나인 거지?
인간이라고.
아니 내가 일부러 양념 맛있게 쳐놨는데. 아니 이거 아니잖아. 비스킷이네 얘도 근데. 아! 아 그냥 많이 막 타 그냥. 버그 걸린 거지 나. 하나 먹을게.
우와, goodbye good night. <laughs> 진짜 존나 세네. 아니, 백이십오 원 먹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예요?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라동이네님 미 대결 어, 미션이라 그냥 주셨는데요?
이기면 가져가.
이겼다면 미래에서 오셨네. 이겼어 이겼어. 한 잔에 이미 이겼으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미래에서 오셨구나. 이긴 거 어떻게 하셨대? 뭐야? 나 처음 봐. 살기장인이요? 아, 용, 아, 용 들어가서 맞출게. 살기장인은 뭐야, 씨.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살기장인 뭐냐, 이거? 일반인이지? 저격인 거네? 야, 널 저격으로 봐도 무방한 거지, 근데. 아, 근데 진짜 졸라 웃기네. 살기장인은 뭐야, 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
호! 못 먹는 줄 알았다요. 이거 진짜 더블 끊잖아? 내가 널 신이라고 불러. 예? 아, 씨발, 뽀록이지? 와드 아니었지? 운이지, 살기장인. 방풀이지? 어우, 맛있다, 맛있어, 딜교환. 음, 끝나셔서 피 다시 차버려, 나는. 육 레벨? 살짝 무섭긴 한데. 어, 이러면 얘 거 끊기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나는. 행복하자. 우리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마.
적을 전사적
아니, 워익 우리 팀인 거야? 왜 뒤에서 나와? Bottom 이 차 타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인 거네, 워익은? 에디가 미드 와서 다 먹었나 본데? <laughs> 물음표 치는 거 보니까. <laughs> 익숙하잖아, 소환형. 어, 상대는 에디야. 죽인 거 같은데? 오, 스턴 박았어, 스턴 박았어, 스턴 박았어, 스턴 박았어, 스턴 박았어, 스턴 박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만 안 죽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슬로우 걸어놓고. 한 빼라, 한 빼라, 한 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모띠. <clears throat> 에디식 클리어. 이러면 근데 에디가 bottom mid 라인을 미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타고 가실? 안 타고 가?
잘했어. 그래, 미드 선push하는 에디의 깊은 마음을 모른다고 이거를? 에디 형 좀 속상했겠다. 어. 근데 에디 형 이렇게 화내진 않잖아. 역시 침착하잖아. 어. 얍. 호. <laughs> 역시 집타임에는 집을 가야 돼요. 야, 이게 맞아. 어. 빨리 오세요. 벽을 넘어가면 살 수 있을까?
적 더블 킬.
공 안 써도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으! 으! 아! 아! 뭐에 죽었어, 나? 벨트에? 설마? 아, 씨발, 벨트 팔십 데미지 죽었네. 안돼, 집까지 말아줘!
적 더블 킬.
예? 스크림이요? 스크림 이군이랑도 거의 못했어요. 이군, 이군이랑 연습 못해. 그것도 진짜 이군이랑 하는 것도 이렇게 해줘야지 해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근데 이거는 너무 화가 많았다, 이 사람. 어? 미안하다. 죽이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원래 W 맞췄으면 그냥 죽이는 건데. 아, 씨발. 와, 미니언 열어들려고 지금 미니언 한 마리 버렸습니다잉. 자주 버리던 거니까. 음. 이 정도쯤은 뭐. 이것만 안 버리면 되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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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연기의 신 갈게요.
이 열정이 날 재촉한다.
연기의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기의 신. <laughs> 이게 연기야.
좀 더
어머나? 죽나 이거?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
시켜말이지.
아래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이 개새, 아니 나, 아니 씨에스, 아니 개새끼, 아니 이 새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깊숙한 곳에 잠들어
이거 탱크 먹으실 건 아니죠?
네.
먹어주지. 아니 근데 Q가 너무 약하다. 지금 템이 그냥 그지여가지고.
위에서
잘가요. 죽어라 악당! 이 괴물! <laughs> 죽어라 이 괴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죽어라 이 괴물.
너무 정말.
박수를 받기 이상하지.
전장
죽어라. 죽는다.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살려주시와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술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적이 학살
용용용. 아 씨발. 와, 미안해. 결국 내가 풀어줘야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발! 으, 연막탄 돌지 말아주세요. 오, 야, 육 렙 컨트롤 뭔데? 장인디오 좋다. 이게 장인디오야. 어? 이게 우리야. 죽고자 하면 사는 거야 그냥. 죽기 살기로 임해. 아, 잘 맞췄네. 기발? 핑크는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휴. 이겼다 이 판도. 뭐야 이 사람? <laughs> 뭐야 이 미친 급발진맨은? 갔다 올게. 안녕. 살기장인 좋았다잉. 너도 나한테 줄 거지? 이거는 근데 룰이야 우리. 어허. 좋은 교환이었어. 그거야. 살기장인 친추야 혹시? 아 근데 살기장인은 받아야 되긴 하겠다. 룰 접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고요? 접으시면 되죠. 제가 대신 띄워드리겠습니다. 접으세요. 대신 해드립니다. 대신 매니 해드립니다. 이발? 글 써라.
<clears throat> 이지가 깝치면 저렇게 되는 거긴 해. Q 한번 피해보자. 한번 피해보자. 피해보자. 미안하다. <laughs> 내가 미안하다. <clears throat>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김어디 이거야. 음. 마법이 날 부른다. 난 여기다 깔려고 한 건데? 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도 여기다 깔면 안 돼요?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최선이긴 하다. 내가 호응 지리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이거 해줄 수 있을까 우리가?
적을 당했습니다.
제발 좀 죽어줘.
적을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무도 안 죽어. 맞아 죽이긴 했어요. 제가 맞아 드릴게요 형님. 와우. 아 이걸 내가 먹는다고?
적을 처치.
와 자크. 야 자크 역시 자크 장인은 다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하하하. 골렘에 골렘에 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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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은 게 나다. 하하하하. 한잔해. 아 나중에 하나 해줄게. 음. 지금 깡통 같지만 맞아, 지금은 깡통이. 나중에 해줄게 대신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얘 잡고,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얘도 잡고. 숙련의 영역이 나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씨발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야 돼. 음, 가야 돼. 얘는 가야 돼. 일로 와. 음. 가야 돼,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게 맞아. 가야 돼. 정확하게 골렘에 골렘에 골을 넣은 게 나다. 이건 유머다. 다른 골렘들은 이걸 재밌어한다. 그냥 죽였어 일단 얘는. <clears throat> 좋은데요? 이 게임도 역전하는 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전 진짜 하는 거냐? 이거 진짜로 역전하는 거냐? 마법이 날 부른다. 호호호호호호호. 골렘에 골렘에 골을 넣은 게 나나나나나나다. 하하하하하하하. 이거 갈까 그냥? 비상의 월검? 미친 이동속도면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좀 터지지 않나 어차피? 일단 도망을 가. 일단 나는 어차피 피가 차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살아야지 피가 찼을 텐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봐, 프로게이머들 라인 양보해달라고 안 하잖아. 이거야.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좋은데 너희들 아니었으면은 나 혼자 솔랭하고 있었으면은 템 안 사고 시작했을 것 같아.
이거면 되겠군.
<laughs> 여러분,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이거 시작합니다.
우린 무기가 아니야.
리치도 템 없는데?
우린 엄연한 인간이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이거. 와, 아니 노템인데. 와, 이거 안 끊어줘?
이다.
와, 노템인데. 저 미니언 하나 안 먹어진 거 개바다 근데. 잘가.
주여,
잘했다 루시드 형. 알리는 그게 맞아. 아, 미안해 미안해. 그냥 필 쓸게 필 쓸게. 노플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o flash. 아니 창 씨발 이걸 맞네. <laughs> 아이씨 짜증나. 정레드턴 벌어줬다. 음. No flash긴 해. 복수하면 돼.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어, 잡았으면 됐어요. 음. 미드로 바로 가버려 나는. 정신없는 게임 한번 해보자. 크게 먹기. 이거 이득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진짜 이득이다. 이거 내가 풀 빼가지고 죽인 거 아니야 이거? 좆됐다. 요네 형 오는 거 아니야? 일단 이건 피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살고 싶어. 우! 안돼. 뭐야? 저 자살맨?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리 형 돈 필요하다는데 이거 바로 홀드를 경험치만 같이 노나 먹어 그냥. 경험치 먹어야죠. 나도 캐릭터야. 나도 원딜러야 원래는. 사일레사 티리비. 아, 상관없 상관없 상관없어.
평화가 함께할.
잡아줘. 죽인 거 같은데? 나 릴리아로 못 죽이나 저거? 일단 죽였고.
서진
바로 먹었다 이러면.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비 빠빠빠빠 바론 가실 분, 바빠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바론 가실 분.
완다꾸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은 내랑 군사 하포입니다. 에티야.
서포터까지 제 씨에스를 <laughs> 이게 아니 이거 아니 선, 선생님은 제 거 뺏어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뭐 제가 하나 뺄까요? 뭐 스킬 써가지고.
흔들리지 마라.
오케이, 미카엘 빠졌고. 미카엘 뺐어요. 미카엘 제가 뺐어요. 미카엘 뺐어요. 미카엘 뺐어요.
집중하세요.
오, 일단 보호막은 보호막 일단 그냥 클릭 미슈. 좋았어 좋았어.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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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이겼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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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잖아. 조합이 좋다 했잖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릴리아가 릴리아한테 킬 한두 번 준 게 그냥 졸라 크긴 했어. 상대 상대 그래서 진 거예요.
완타꾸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